일월 이십일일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세미나 강사는 이십이 기 김민규 학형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십삼 년도 첫 세미나 맡게 된 이십이 기 김민규입니다. 키넥트 세미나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키넥트로 주제를 잡게 되는데요. 어, 원래 이매진컵이랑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엠에스피랑 키넥, 키넥트 중에 어떤 거 할까 고민을 하다가 여기 있는 양일권 학형께서 키넥트라는 기계를 소개를 시켜줬으면 좋겠다라고 권유를 해주셔가지고 키넥트에 대해서 세미나를 하고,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먼저 키넥트 소개에 앞서서 제 소개를 먼저 하면, 어, 저는 PCRC 이십이 기 김민규이고요. 홍익대학교 공팔학번 재학 중이고 네, 엠에스피 육 기 developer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이매진컵 competition, 어, 게임 분야에서 키넥트로 대회 지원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키넥트가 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키넥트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두 개의 센서랑 하나의 적외선 탐색기, 그리고 틸트 모터와 네 개의 마이크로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이는 것처럼 두 개가 이 화면에 보이는 두 개의 센서고요. 이쪽에 이제 적외선 탐색기입니다. 이 적외선 탐색기는 우리 그 쓰리디 티비 있잖아요. 쓰리디 티비 보면 쓰리디 안경 있는데 안경과 통신하는 때도 이알 이미터를 사용을 하는데 그거랑 똑같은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아래, 여기서는 안 보이지만 이 아래 부분은 틸트 모터가 있는데 이 모터를 통해서 위아래로 이십칠 도씩 움직여서, 어, 키넥트가 볼 수 있는 고각과 저각을 좀 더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내부에 들어있어서 보이진 않지만 마이크로폰 array가 네 개가 들어있어서, 어, 어디에서 소리가 나는지 그리고 소리가 어떤 위치에서 어떻게 들려왔는지를 탐색하고 구분하고 인식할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는 이 정도고, 대부분 이제 키넥트 같은 경우는 하드웨어적인 부분보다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서 결정이 많이 되는데, 어, 하드웨어로 이렇게 센서가 두 개 있잖아요. 이걸 두 가지 모드를 이용을 해서 소프트웨어적으로 움직입니다. 이 아래에 있는 틸트 모터나, 어, 마이크로폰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이제 작동을 해서 사람이 어디서 소리가 나고 어디서 들리는지 그리고 목표가 어디에 있는지를 탐색을 해주지만, 요새 엑스엔에이나, 어, 키넥트도 그렇고 엠에스 쪽에서 하고 있는, 어, 있는 반응들을 보면 주로 자기들이 할 하드웨어적인 부분을 최소화로 시켜서 자기들이 다 처리를 할 테니까 니들은 어떤 식으로 구현할지만 신경을 써라 라는 쪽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제, 어, 키넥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 닌텐도 위에 대한 얘기가 빠질 수가 없는데, 닌텐도 위는 최초로 나온 모션 컨트롤러입니다. 모션 컨트롤러는 이제 이게 여기 못하고요. 이게 <laughs> 모터를 제어를 해서 선형적인 부분에서 어떤 데서 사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탐지하는 부분인데, 그래서 혹시 닌텐도 위 써보신 분 계신가요? 그럼 혹시 키넥트 써보신 분 계시나요?
닌텐도 위가 이제 이천육 년도에 처음 만들어져서 이천칠 년도에 보급이 됐는데, 최초의 모션 컨트롤러로 닌텐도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위 컨트롤러가 있어요. 위 컨트롤러 쥐면 그게 사람의 움직임을 인식을 해서, 닌텐도에는 따로 웹캠만 하나 달려있는 상태인데 그 컨트롤러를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그 모션에 대해서 캡처를 하는 부분이고, 키넥트 같은 경우는 이제 모션 컨트롤러랑 증강현실의 경계선에 있는 기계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증강현실 같은 경우는 우리 스마트폰 등장하면서 되게 많이 듣고 뭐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엄청 많이 들은 용어일 텐데, 어, 가상현실이랑 증강현실이랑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가상현실 같은 경우는 현실은 없지만 이제 현실에 가깝게 새로운 걸 만든 걸 가상현실이라고 하고, 증강현실은 현실에서 삼 차원 이미지를 입혀서 우리 전투기 같은 거 보면은 뭐 건물에 뭐 센서 뜨고 거리 어떻게 되고 막 이렇게 게임 같은 데 보면 그렇게 뜨잖아요. 그런 게 이제 전-, 증강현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키넥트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사람의 뒤에서 언급을 할 거지만 스켈레톤 이미지나 depth 이미지나 컬러 이미지를 확인을 해서 어 이제 현실에 대해서 정확한 가-, 데이터를 뽑아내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기기를 동작을 시키고 어떤 식으로 실행을 할지 인식하는 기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까 얘기했던 depth랑 skeleton stream인데, depth 이미지 데이터 같은 경우는 십육 비트로 뭐 이거 자세히 얘기해봐야 잘 알아듣지 못할 것 같고, 이제 여섯 명까지 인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뒤쪽에 있는 비트 세 개가 어 이제 스켈 depth stream으로 데이터를 쫙 뽑아내면 열여섯 비트가 나오는데, 뒤쪽에 있는 세 개의 비트는 사람이 어떤 플레이어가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에 대해서 추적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비트예요. player index라고 하는데, 이 player index 삼 비트를 통해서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이 스켈레톤을 계속 움직이고 있고 어떤 사람인지를 계속 추적할 수 있는 부분이고, 키넥트 같은 경우는 앞에 팔십 센티미터에서 원래 사 미터까지 인식이 가능하다고 제원상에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팔십 센티미터에서 팔 미터까지 인식이 가능합니다. 대신 팔십 센티미터부터 사 미터까지는 정확한 어, 물체와의 길이를 정확하게 뽑아낼 수 있는데, 사 미터부터 팔 미터까지는 아 얘가 대충 어느 정도 사 미터 멀리, 사 미터 뒤에, 사 미터랑 팔 미터 사이에 어떤 이런 위치에 있다 정도만 알 수 있어요. 데이터를 뽑아봤는데 데이터 뽑으면 그냥 멀다라고만 나와요. 머네 이런 식으로만 나와서 음, 대부분 이제 팔십 센티미터에서 사 미터까지만 인식 가능하다고 하고 있고, 지금 제가 가져온 윈도우용 키넥트 같은 경우는 두 개 모드를 지원을 하는데, 이제 얘는 니어 모드랑 디폴트를 지원을 해요. 그래서 디폴트 모드 같은 경우는 제가 방금 설명한 이 정도 거리고, 니어 모드 같은 경우는 사십 센티미터에서 칠 미터까지 인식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사십 센티미터에서 사 미터까지는 정확하게 인식하고 그 뒤는 멀다고만 인식을 하고, 그렇게 된 이유는 엑스박스나 닌텐도 같은 경우는 거실 같은 데서 이렇게 크게 놓고 티비로 틀어서 앞에서 뭐 춤을 춘다던가 뛴다던가 이런 식으로 작용을 하는데, 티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딱 붙어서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좀 더 가까이에 있는 애를 인식할 수 있도록 사십 센티미터까지 인식을 하도록 범위를 두었습니다.